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응답하라 마감시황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삼월 십오일 월요일장도 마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강보합권에서 출발한 우리 시장은 이내 낙폭을 키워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우리 시장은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양시장 마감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화면을 통해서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시장은 엇갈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강보합권에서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빠지면서 삼천사십구 선을 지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영 점 일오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서 구백이십육 선에서 종가를 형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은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어떻게 지나고 있을까요? 먼저 코스피 일 위부터 오 위 종목까지 살펴보시면요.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반면에 엘지화학과 네이버, 삼성전자 우선주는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혼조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일 퍼센트대 낙폭을 보이면서 팔만 이천 원 아래에서 거래 마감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퍼센트대 약세를 보이면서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은 오늘 지수는 좋지 못하지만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 이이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나면서 구십육만 오천 원을 지나고 있고요. 네이버는 영 점 육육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의 분위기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들은 지금 파란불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현대차는 전거래일 종가와 동일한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다른 종목들에는 모두 내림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셀트리온이 이 퍼센트 넘는 하락률을 보여주면서 이십팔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세가 나타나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영 점 칠삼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카카오 역시도 보합권보다 조금 더 빠진 상황인데요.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십칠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중에서는 알테오젠만이 빨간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나면서 십오만 이천백 원에 거래를 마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파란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은 이 퍼센트 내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펄어비스는 약보합세가 나타납니다. 삼십만 원에 거래 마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역시 약보합세를 보이면서 오만 사백 원의 마감 동시호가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 역시도 분위기가 좋지는 못합니다. 엇갈린 모습이 나타나지만 파란불이 조금은 더 많은 상황인데요.
에코프로비엠은 영 점 팔칠 퍼센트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씨젠은 소폭 상승하면서 빨간불을 켜내주고 있는데요. 지금 십삼만 삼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스케이머티리얼즈는 조금 더 큰 폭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일 점 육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나면서 삼십이만 삼백 원에 거래 마칠 준비하고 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보합 마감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약보합권에서 거래 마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시총 상위 종목들의 이슈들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주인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에 구글의 자율주행차 웨이모에 들어갈 차세대 자율주행차용 칩 설계 과제를 수주를 했습니다. 라이다와 레이더 등 자율차에 탑재된 각종 센서에 수집이 되는 데이터를 연산을 하거나 구글 데이터 센터와 정보를 실시간으로 교환을 하면서요, 모든 기능을 컨트롤하는 칩을 설계한 겁니다. 이 칩의 경우에는 자율주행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칩인데요. 개발된 반도체는 삼성전자 파운드리를 통해서 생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 과제를 수주를 하면서 시스템 반도체 역량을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기회를 맞았지만 주가가 오늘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위에 위치한 에스케이하이닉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디램과 낸드 가격의 흐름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 흐름은 또 긍정적으로 예상이 된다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하나금융투자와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와줬는데요. 이월 들어서 디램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분기의 상승폭은 일, 사분기보다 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금융투자에서는 목표 주가를 십칠만 오천 원으로 유지를 했고요. 한화투자증권에서는 목표 주가를 십팔만 원으로 상향 제시했습니다. 이어서 엘지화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화학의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주로 생산하는 파우치형 전기차 배터리의 사용량이 지난해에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유럽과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파우치형 배터리 탑재량이 급증한 건데요. 파우치형 배터리는 외관이 얇고 늘어나는 성질이 있고요. 가공이 쉬워서 다양한 형태로 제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크기와 용량도 쉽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지난해 파우치형 배터리 사용량은 직전 해와 비교를 했을 때 두 배 이상 증가를 한 사십 기가와트시를 기록을 했습니다. 같은 기간 점유율도 이십칠 점 팔 퍼센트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어서 네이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쿠팡에 따라서 쿠팡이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화려하게 데뷔하면서 네이버가 지금 저평가되었다라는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시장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될 가능성이 높아진 건데요. 네이버의 경우에는 플랫폼 포지션을 통해서 타 사업자들과 협력 관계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쿠팡의 성장이 네이버에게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지만요. 그래도 네이버 쇼핑의 성장을 견인하는 건 주로 스마트 스토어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어서 현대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자동차 제조의 시장 수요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아산 공장의 생산을 재개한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생산 재개 분야 매출액은 오조 구천육백오십오억 원 규모로요. 이천십구 년 전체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 오 점 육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어서 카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와 에스케이텔레콤의 혈맹 관계가 더욱 끈끈하게 다져졌습니다. 양사는 에이아이와 이에스지 그리고 지식재산권 분야에서 상호 협력을 하고요. 해당 분야 기술 등 주요 자산을 사회와 나누는 데 뜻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기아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는 오늘 신규 디자인 철학을 발표를 했습니다. 동시에 최초의 전용 전기차 이브이식스의 내외장 디자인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브이식스는 기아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즉 상반된 개념의 창의적 융합이 반영된 최초의 전용 전기차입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서 펄어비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펄어비스가 검은 사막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스물두 번째 신규 클래스 세이지의 개발자 commentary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신규 클래스 세이지는 위자드와 위치 이후에 처음으로 공개된 마법사형 캐릭터입니다. 검은 사막 스토리에서 세이지는 위자드와 위치 이후에 처음으로 공개가 되면서 또 검은 사막 살아남은 이 최후의 고대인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병기를 연구하던 과학자이자 상아탑에서 학생을 가르치던 선구자인데요. 신규 클래스 세이지는 오는 이십사일에 출시가 되고요. 이날 동시에 전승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어서 스튜디오 드래곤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지난달까지 방영한 철인왕후와 또 현재 방영 중인 빈센조 모두가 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 중입니다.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지금 호실적이 전망이 되는 건데요. 시청률이 높으면 종영 후에 판권 판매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만큼 일 분기 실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빈센조의 경우에는 넷플릭스 동시 방영에서도 반응이 좋았습니다. 티비엔 방영권료와 넷플릭스 동시 방영 판권만으로도 이 작품 마진 삼십 퍼센트 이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신증권은 스튜디오 드래곤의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육 퍼센트가 증가한 천삼백억 원, 같은 기간의 영업이익은 십팔 퍼센트가 늘어난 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함께 무상증자 권리락이 실시가 됐습니다. 무상증자 권리락에 따라서 주가가 조정이 되면서 투자 심리가 자극을 받은 건데요. 최근에 하한가까지 기록했던 에이치엘비는 그래도 우상향 곡선을 지금은 그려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시장 이렇게 장을 마쳤습니다. 마감 동시호가 구간에서는 양시장이 엇갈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떻게 마감 상황이 나타났는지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시장은 어떻게 마감을 했을까요? 코스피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전히 파란불을 켜내주고 있는 우리 코스피 시장입니다. 영 점 이일 퍼센트 빠지면서 삼천사십팔 점 영구 포인트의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하루 동안의 흐름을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큰 폭의 상승도 하락도 없었던 시장인데요. 약보합권에서 이렇게 거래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마감을 했을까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위부터 오 위 종목, 아까 마감 동시호가 구간대와 비슷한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는 일 점 이일 퍼센트 빠지면서 팔만 천팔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점 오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났는데요. 나머지 세 종목은 빨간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역시나 엘지화학에서 이 퍼센트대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종가는 구십육만 육천 원에 형성이 됐습니다. 네이버 역시도 영 점 육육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서 거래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비슷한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모두 파랗게 물든 상황인데요. 마감 동시호가 구간보다는 분위기가 조금 나빠진 상황입니다. 현대차는 영 점 이이 퍼센트 약보합세를 보이면서 이십삼만 이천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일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카카오는 약보합권에 들었고요. 셀트리온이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이 점 육구 퍼센트 빠지면서 이십팔만 구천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떻게 마쳤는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건설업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 점 사사 퍼센트 강세를 보여줬는데요. 뒤를 이어서 철강 및 금속과 보험, 의료 정밀, 섬유 의복 업종에서는 일 퍼센트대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하락하는 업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한 업종들은 전기, 전자와 의약품 업종에서는 전거래보다 일 퍼센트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뒤를 이어서 제조업과 기계, 운수창고 업종들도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수급 상황은 어떻게 나타났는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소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은 이천백사십구억 원을 덜어냈고요. 기관은 삼천백육십일억 원을 정리를 했습니다. 반면에 그 물량은 개인만이 받아냈습니다. 오천이백이십칠억 원을 담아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외국인은 삼 거래일을 매수를 하다가 매도로 전환을 했고요. 기관은 매수를 하더니 오늘은 다시 또 매도로 전환을 했습니다. 개인의 경우에는 이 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더니 매수로 전환한 모습인데요. 오늘은 연기금의 매수세를 좀 주목해 볼 만합니다. 오십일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보이던 연기금이 오십이 거래일 만에 드디어 매수로 전환을 했습니다. 천백오억 원을 담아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강보합권에 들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영 점 일오 퍼센트 오르면서 구백이십육 점 구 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루 동안의 흐름을 한번 그래프를 통해서 보시면요. 코스닥 시장 역시도 큰 폭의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장 초반에 조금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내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시총 상위 종목들은 어떻게 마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 종목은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에서는 이 퍼센트대 약세가 나타났습니다. 카카오게임즈도 약보합권에 들면서 파란불을 켰는데요. 알테오젠은 일 퍼센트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십오만 이천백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펄어비스 역시도 강보합권에 들면서 삼십만 천칠백 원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부터 십 위 종목의 종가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파란불을 켜거나 혹은 보합권에서 마감한 종목들이 보입니다. 씨제이 이엔엠과 스튜디오 드래곤은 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전거래 종가와 동일하게 마감을 했는데요. 에코프로비엠은 영 점 팔칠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났습니다. 씨제이는 소폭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역시도 일 점 칠오 퍼센트 내림세가 나타나면서 삼십일만 구천팔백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업종별로는 어떻게 마쳤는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금융업종이 좋았습니다. 사 점 육구 퍼센트 오름세가 나타났는데요. 뒤를 이어서 출판 매체 복제와 비금속 업종에서는 이 퍼센트대 오름세가 나타났습니다. 음식료 담배 업종과 섬유 의류 업종에서도 일 퍼센트대 강세 흐름이 보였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업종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업종이 힘을 내지 못했습니다. 일 퍼센트대 약세를 보였고요. 뒤를 이어서 정보기기와 오락문화, 반도체, 제약업종에서도 파란불이 켜져 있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은 덜어냈습니다. 외국인은 칠백삼십구억 원, 기관은 이백오십칠억 원 매도 우위를 보였는데요. 물량은 역시나 개인만이 받아냈습니다. 천오십육억 원 순매수에 나섰습니다. 지금 흐름을 한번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은 포지션이 달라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지금 전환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개인의 경우에는 이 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더니 매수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마감 상황까지 저와 함께 짚어보셨고요. 이어서 전문가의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박원진 전문가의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원집 전문가의 관심 종목은 오늘 어떤 종목일까요? 두 가지 종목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로보로보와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먼저 로보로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로보 어떤 종목인지 한번 보시면요. 지금 오늘 종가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오백칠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하나씩 종목 이슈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로보는 교육용 로봇 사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교육용 로봇의 세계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에 칠억 천백만 달러 수준에서 연평균 십육 점 팔 퍼센트씩 증가를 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칠억 팔천사백만 달러 수준까지 증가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 유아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로봇키트를 판매를 하고요. 또 코딩 교육이 사교육화가 되면서 로보로보 프로그램의 매출은 증가할 걸로 보입니다. 이 증가세가 시장에 반영될 것으로 보이는 시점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수익 부분은 감소를 했지만 중국 수출 증가로 인해서 회복세 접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동평균선 지지라인을 계속 지켜주면서 상승 추세가 유효한 상황이고요. 박스권에서 접근하기 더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이어서 덕산 하이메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산 하이메탈은 오늘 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만 이천 원에 거래를 맞춰줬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산 하이메탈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세계 칩 스케일 패키지, 즉 씨에스피 시장 점유율 이 위로요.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와 엠코테크놀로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있습니다. 씨에스피는 반도체 패키지에 필수적인 건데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따라서 반도체에 대한 꾸준한 투자가 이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매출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추세고요. 알오이 또한 최근 계속해서 늘어나서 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업종과 비교했을 때 저평가 구간이라고 짚어주셨는데요. 이후에도 비메모리 패키지 업황이 점점 좋아하는 추세, 점점 좋아지는 추세고 또 중장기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마감 시황과 또 전문가님의 관심 종목까지 짚어보셨는데요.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오늘 마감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